네, 안녕하세요. 응큼아재입니다. 유튜브 hi hi로 반갑습니다. 아우 씨발에 삭제는 존내 쑤시네. 아우 어제 콩나물 너무 많이 팔아가지고 <laughs> 너무 아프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뭘로 왔느냐? 저기 우리 아프리카 어, 시청자 동생 중에 감자깎기 장인이라고 감자라고 있어요. 아, 감자가 오늘 봉자 어, 오백 개 유튜브 각 한번 만들자고, 아 형님 그 오백 개 한 번만 까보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고로 제가 봉자를 해서 성공한 적이 어 그래요. 어 그래요. 어, 뭐 봉자 영상이 많이 없죠. 의뢰를 많이 안 해요. 봉자는. 강화는 존나 많이 들어오는데 심지어 십이 강은 웬만하면 올리지도 않아요. 어지간하면 잘 안 올려. 십이 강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어, 그래요. 어, 조만간에 뭐 또, 또 영상 또 십삼 강 또 올라가고 막 이렇게 할 건데, 봉자는 제가 봉자 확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약간 창렬이다 보니까 봉자는 저 자체도 좀 잘 안 까요. 어, 잘 안 까고 이상하게 봉자는 좀 대박 나올 때는 뭐 용축도 몇 개 뽑고 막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어떻게 우리 감자가 저를 믿고 또 이렇게, 어, 믿었다기보다는 솔직히 뭐 그냥 컨텐츠하라고 이렇게 준 거죠. 컨텐츠하라고 준 거고, 오늘의 봉자는 오백 개입니다. 오백 개, 정확하게 십사만 원어치 정도 되는 봉인된 자물쇠 오백십육 개요. 정확하게 오백십육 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한번 대박으로 한번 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번 대박 제껴보자 한번. 이게 너무, 너무 약간 좀, 어, 우울한 이런 거 말고. 오케이, 자.
하늘은 남자의 오늘은 슬슬 파밍을 접고 싶은데.
항상 저는 봉자를 할 때 할머니께 가죠. 할매! 할매 좋은 거 좀 주세요. 이거 선물도 하고요.
는 필요 없나?
어, 할머니가 또 이제 하얀 거 좋아해. 어, 하얀 거 좋아하신다고. 대박 기원 갑니다. 그린리퍼로 점핑 캐릭으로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득템 많이 하고 감자야. 자, 시작합니다. 가봅시다. 바로 갈게요. 어, 느낌 왜 이래? 어, 자, 저, 저 탐정 나올 때마다, 씨, 쫄깃쫄깃하네.
와, 까비. 채널 좀 바꾸자. 안트 이십, 안트 이십육 채.
자넨 아직도 그리 차가 없구만.
까비. 게임 채팅을 가려야 된다고? 어, 오케이. 아, 여기서 다 꺼버려. 다 꺼버려. 여기. 어디 갔어? 다 꺼버려. 다 꺼버려! 야, 나중에 다시 켜. <laughs> 다시 켜. 아, 까비. 벌써 백 개 넘었는데 소식이
웃으면 안 되죠.
이봐요, 멋쟁이 양반.
없네요.
내가 아주 솔직한 제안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조금만 저기, 좀만 이동해서 하자. 야, 이거 혹시 씨, 야, 저쪽 가서 되냐? 불꽃놀이 하는데? 야, 불꽃놀이 가서 하자. 불꽃놀이. 어, 존내 안 주네? 피스아일랜드에서 되겠지? 야, 피스아일랜드에서 하자. 더럽게 안 나오네? 아씨, 야, 그란십이 그냥 갈게요. 더럽게 안 주네? 와, 씨. 아, 십일 증폭권. 아, 일단 하나 나왔고요. 일단 십일 증폭권은 낮은 확률이라도 어느 정도 가격은 나가가지고 나쁘진 않아요. 저기서 대박이 뜨면 더 좋은 거고. 와, 씨. 빠르게 한번 까보고. 아이씨, 그래, 절대 안 주네.
싸늘하다. 비수가 날아와 가슴에 꽂힌다. 하지만 걱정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자, 계속 가볼게요. 나와라 좀. 제발 좀. 오케이, 십일 점 포카 하나 더. 아이씨, 탐지석이냐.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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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씨, 나, 나와라 좀. 와, 벌써 씨, 삼백 개를 넘게 깠는데 안 나오네. 초당 콩나물 갑니다. 에이, 에이야, 자기야. 봉자가 잘 나와야 되는데, 잘 나와야 됩니다. 잘 나와야 되는데, 아, 봉자가 확률이 이런 그지 같은 봉자야, 씨. 네오풀! 네오풀, 씨! 우리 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와, 이달아이템 하나도 안 나와. 이거 실화냐? 음, 전복권은 강권은 잘 나오는 편인데, 아이씨, 이거 어떡하냐? 어, 거의 조진 분위기인데? 일단 계속 갈게요. 와, 느낌 싸한데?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지만, 이게 한 번에 쭉쭉 터질 때도 있긴 하거든. 아, 근데 이 정도까지 왔으면 백삼십 개 남았고요. 아, 두 배. 오케이! 하나 나왔고요. 오케이. 잘난 플래티넘. 아, 이거 전자에 나오지. 그럼 두 갠데, 이씨. 십 증폭 두 개. 빠이야, 아유, 씨. 응, 맞아. 계약기간 연장용이야. 그치. 까비. 까비.
자, 올 다이아 갑니다. 아, 마지막 한 번. 하나만 줘라. 조졌네? 아, 선물 졸라 많네. 아, 어떡하냐. 하, 씨, 두 개, 두 개. 파바바 까? 오케이. 바로 파바바 깝니다. 십 층복 두 개 까고, 바로 십일 층 두 개 깔게요. 하나씩 까자, 하나씩. 하나씩 깝니다. 갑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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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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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일 퍼센트 두 개. 십 퍼센트 하나. 오 퍼센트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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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자 미안해. 예. 계산 안 할게요. 패망이라. 여러분, 그 봉자 맡기시는 거 좀 자제해주세요. 아, 미안해서 못하겠네. <laughs> 아, 아, 고마워, 감자 이해해줘서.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프리카티비에서 매일 아침, 아, 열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그리고 간간히 여섯 시에 퇴근하고요. 아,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